안녕하세요. 볼보입니다. 네, 프라페예요. 롱방송을 남기기로 하고서 한 세 번째 시간쯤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맙을 해드렸고, 두 번째 건담 해드렸고, 오늘은 이제 예고해드린 대로 이제 귀멸의 칼날 들어가야죠. 아무래도 귀멸은 제가 드래곤볼 연출을 하고 난 다음에 진짜 애니메이션으로는 유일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애니메이션 자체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저하고 좀 성향이 맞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임팩트나 그런 것들을 하고자 하는 그 욕구 같은 게 좀 많이 생겨서 또 시도를 해보게 되는데, 아무래도 욕심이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실사 위주의 그런 임팩팅을 개발이 하고 싶더라고요. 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았고, 또 덕분에 몇 개월간을 귀멸의 칼날을 보니, 제가 작년에 팔을 좀 부상을 당해서 누워있는 동안 귀멸의 칼날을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굉장히 누워서 많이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 시간 차분하게 준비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결국은 그 기법이 성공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귀멸의 칼날, 그 다음에 건담, 피규어까지 전부 다 이제 물의 호흡을 넣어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잘 된 것 같아요. 진짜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프라페에 오시면은 보실 수 있는 멋진 버전들이 항상 이게 리필 안 돼도 될 정도로 항상 제가 채워놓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오늘 그런 귀멸의 칼날 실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가볼까요? 자, 본데 이제 귀멸의 라인업이 되게 많아요. 1년 동안 만든 게 되게 많은데, 이제 분양이 돼서 이제 콜렉터분들한테 간 거는 제외하고 지금 프라페에 있는 버전 중에서 순서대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지금 오늘은 뭐 대표적인 A라인을 이제 가야 되니까 탄지로의 물의 호흡, 네, 겨울 버전. 이제 하계와 동계 시즌 두 개를 만들어 놔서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이제 360도 케이스가 개발되고 나서 저에게 있어서는 뭐 최고의, 네, 작품으로 남아있는 버전이에요. 이건 이제 프라페 영구전시 버전입니다. 네, 본래 이제 여러분들한테 분양이 가능한 버전은 뒤에 이제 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추후에 하나 둘씩 챙겨서 분양 전에, 네, repeat 해드리도록 하고요. 요게 이제 A라인으로 만든 탄지로의 물의 호흡입니다. 반프레스토 피규어를 이용해서 지금 제가 이 화면에 보시는 이 피규어는 약 한 30점을 넘게 만들었어요. 제가 이 동작을 너무 좋아해서 모든 모티브를 이 동작으로 삼았고, 이 동작으로 연습을 하고, 이 동작으로 성공을 시켜서 지금 현재 프라페 연구소장 버전에도 지금 이 반프레스토 피규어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건담을 사용하고 남는 클리어 파츠들, 네, 건담을 사용하고 남는 그런 루즈들, 러너들, 그런 것들을 모아 두었다가 하늘색, 옅은 하늘색, 진한 파랑, 그 다음에 클리어 그 종류들을 섞어서 녹여서 만드는 물의 호흡입니다. 네. 근데 열 처리를 할 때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면 엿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엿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굳기 때문에 굳기 전에 형태를 잡아야 되고 굳기 전에 물결을 완성을 시켜줘야만 되는 그런 노하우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연습을 했어요. 그러니까 또 뜨거운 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손도 많이 뒤었고 아무래도 이제 이런 재료들이 건담을 만들고 나야만 이제 모이기 때문에 쉽게 이게 재료를 많이 갖고 있지는 못해요. 그래서 작업을 들어가려면 적어도 한두 달 정도는 네, 지금 재료를 좀 충분히 꼼꼼히 모아둔 거를 사용해서 작업을 합니다. 네. 투명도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실사를 올리니까 이제 일본 친구들은 뭐 너무 좋아하는 거죠. 일본 자체에도 이렇게 만드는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이 이렇게 만든다고 해서 너무 많이 놀라고 그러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뭐 어차피 우리 문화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뭐 생산국이잖아요. 네, 우리는 예술국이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지금 현재 이제 오른발 지지로 인해서 바닥에다가 이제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 이제 피스를 막아요. 네, 스템 파이프 같은 거를 통과시켜서 이제 바닥부터 바닥에 한 5cm 지점부터 무릎까지 파고 들어가서 지지를 해줘야만이 이게 360도를 이렇게 풀로 네, 견딜 수 있는 지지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충격이나 흔들림에도 끄떡이 없도록 설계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고정된 상태에서 형을 잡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형은 이제 360도 케이스는 이제 지름 30cm 안에 반원에 이 원통 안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 이제 물의 호흡을 풀로 감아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밖에서 작업을 하면서 이거랑 똑같은 베이스를 갖다 바닥에 놓고요. 형을 잡으면서 올려놓고서 형태를 잡아놓은 다음에 결국은 이제 칼하고 몸에다 붙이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한 번에 완성이 돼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연에서 얻어지는 물의 호흡의 효과, 정말 물 흐르듯이 네, 임의적으로 조작된 게 아니라 진짜 우연히 만들어지는 이 물의 흐름으로 그대로 얹어서 형태가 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눈가루들, 이 눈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을 많이 이제 피드백을 요구를 하시는데요. 이 눈가루는 이 플라스틱 이 건담 같은 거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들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이런 거를 설계하고 만들 때 이제 톱으로 썰고 그러면 가루가 떨어져요. 플라스틱 가루, 아크릴 가루 그런 게 막 떨어지거든요. 그런 걸 모아둬요. 그것도. 네, 커피 가루 모아두시 모아뒀다가 요만큼이 필요하면은 요만큼을 갖다가 흰색으로 칠해주고요. 라카 뿌려서 칠해준 다음에 네, 순간접착제를 갖다가 이 영역을 뿌려주고서 그 위에다가 이제 흩어 뿌리기를 해가지고 예, 눈을 만들어줍니다. 네, 눈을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저 뒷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눈이 흩날리는 부분들이 이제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컬러링을 하는데, 이 부분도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네, 그리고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멀리서 이제 하나의 흐름을 색을 잡아준 다음에 붓에다가 아크릴 칼라 같은 거 묻혀 흰색 묻혀가지고 털어주면서요. 네, 털어주면서 효과를 내고 불필요한 부분은 닦아주면서 네, 불필요한 부분은 닦아주면서 필요한 부분만 남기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안에다가 작업을 하기 때문에 겉에서 만져지지가 않아서요. 도색도 오래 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케이스가 되는 거죠. 네. 360도 케이스가 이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귀멸의 칼날 이야기로 네, 탄지로의 물의호흡. 아, 2층에서 미르가 짖고 있습니다. 네, 저를 찾고 있군요. 미르가 왔어요. <laughs> 네, 미르와 함께 저녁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게 A라인 물의 호흡을 여러분한테 리뷰해드렸고요. 물론 이제 히노카미 카구라와 가모메 담비 이제 저만이 만들어 놓은 이 버전들을 이제 해외의 많은 유저분들이 좋아하시는데, 귀멸의 칼날 라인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것 중에 렌고쿠가 전부 다 분양이 돼서 렌고쿠가 없는 상태인데, 지금 있는 버전들은 하나하나 모두 쌓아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귀멸의 칼날 버전은 아시다시피 히노카미 카구라 되겠습니다. full LED 버전으로 전세계 유일의 버전으로 알려져 있는 히노카미 카구라, 네, 다음 시간 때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기는 프라페고요. 저는 볼보였습니다.